한국에 입국해서 관광하며 장난기 가득한 미소로 친근한 모습을 보여준 네이마르. 네이마르를 위해 특별히 텐션이 높은 어린이를 매칭시켜준 것일까? 입장부터 손잡고 있는 어린이의 텐션에 살짝 당황한 듯 하기도 했고, 애국가가 흘러나올 때 어린이가 왼손을 올리고 있자 다정하게 오른손으로 바꿔주기도 했고, 스크린 화면에 네이마르와 함께 얼굴이 나와 점프를 하며 즐거워하는 어린이를 보며 흐뭇한 미소를 보이기도 했다. 이번 경기를 통해 손흥민과 네이마르는 인스타 친구에서 찐친구가 되기도 했는데, 경기 중 네이마르가 쓰러져 있는 손흥민에게 말을 걸었고, 손흥민은 네이마르의 팔을 잡고 웃음을 지어 보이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다. 경기가 끝난 이후에는 진한 포옹을 나누었다. 손흥민과 네이마르는 서로의 유니폼을 교환하기도 했다고 한다. 네이마르는 하루 전 부상으로 훈련을 중단했음에도 약 77분간 경기를 뛰어 몇 년 전 한국에 와서 날강두라는 별명 얻어간 누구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인 네이마르에게 네티즌들은 고맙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국에 미리 와서 관광을 즐길 대로 즐기고 팬 서비스도 잘해주고 경기까지 최선을 다해준 브라질 국대팀. 브라질 국대팀이 이번 방문으로 얻은 것은 한국인의 민심, 5대1 대승. 네이마르와 손흥민이 찐친구가 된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잃은 게 있다면 히샬리송의 여권일 것이다. 다들 들었다시피 히샬리송은 여권을 잃어버려 브라질 대사관에 방문해 여권을 재발급받고 간 김에 팬미팅도 하고 돌아왔다고 한다. 네티즌들은 네이마르 팔에 있는 제3의 눈 보고 기절할 뻔. 날도 보고 있니? 부상당한 네이마르도 저렇게 열심히 뛰는데 히샬리송 여권 당근에 올라오려나? 브라질 국대팀 또 놀러와라 반응을 보이고 있다.